이란 사람이 갔다 왔어요. 그렇죠? 유리 가가린이 우주를 한번 찍었다가 지구로 무사히 성공해서 최초로 성공한 사람은 유리 가가린, 그 다음에 나라는 구소련이었어요. 자, 근데 구소련은 우주 영웅이 가가린만 있지가 않습니다. 우주를 두 번째로 갔다 온 사람도 우주 영웅이에요. 자, 그러면 가가린이 한번 찍고 왔으니까 두 번째로 갔다 온 사람은 더 많은 업적을 남겨야겠죠. 이 사람은 지구를 한 바퀴를 돌았어, 최초로. 그리고 24시간 이상, 그러니까 하룻밤 이상 24시간 이상을 최초로 비행에 성공한 사람이에요. 우주 비행에. 그 사람의 이름이 뭐냐? 게르만 티토프입니다. 게르만 티토프. 그 사람도 구소련의 우주 영웅이에요. 자, 근데 그때가 언제였냐? 한참 베트남 전쟁 한창이었을 때예요. 그러니까 베트남 정부가 구소련으로부터 원조 지원을 많이 받았다 이거죠. 고마운 나머지 우주 영웅인 게르만 티토프를 하롱베이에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호아저씨랑 같이 유유자적 유랑을 똑같이 하롱베이에서 유랑을 즐기고 있었어요. 근데 어머나 세상에 이 섬을 봤는데 이 섬이 너무 예쁜 거야. 다른 건 없는데 이 섬에만 유일하게 백사장, 하얀색 백사장이 쫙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게르만 티토프가 내려달라 그래서 내렸어요. 여기서 수영을 진짜로 했대요. 그 사람이. 수영을 하면서 섬이 너무 아름다웠고 섬들이 다 떨어져 있는데 유독 이 섬에서만 섬들을 바라보면 붓으로 한 획을 그은 것처럼 일자로 보이더라 이거죠. 그래서 물어봅니다. 호아저씨한테 이 섬 이름이 뭐냐고. 그럼 호아저씨가 이름을 알까 모를까?
몰라요.
섬이 3000개인데 어떻게 알아? 그래서 보좌관한테 물어봤더니 얘네들은 호를 붙인대요. 1호, 2호, 3호, 4호. 그래서 이 섬은 24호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자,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기는 민망하니까 대충 얼버무리기 시작해요. 그랬더니 게르마 티토프가 이런 얘기를 하죠. 야, 그러면 너네들은 섬이 3000개라며. 섬들이 이렇게 많이 있잖아. 내가 이 섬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러는데 마이클 잭슨처럼 뭐라 그래요? 이 섬 하나만 나 줄 수 없겠냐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이 나라의 민족영웅인 호치민이 저기 있는 모래, 백사장의 모래를 한 움큼을 딱 집어요. 집더니 이 모래를 흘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작은 모래 알갱이 한 올 한 올까지 내 개인 소유는 없어. 이 모든 것은 우리 인민의 것이기 때문에 너에게 줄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네가 이 섬이 너무 아름답다고 하니 그러면 너의 이름을 따서 지어주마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섬 이름이 뭐가 됐다? 띠또. 자, 티토프를 이 나라 사람들은 뭐라고 읽는다? 띠톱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띠톱섬이 된 거예요. 계단은 417개예요. 자, 맨 꼭대기, 하롱베이에서 가장 높은 섬 중에 하나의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 섬들을 쫙 바라보는 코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 됐습니다. 여기를 보셔야죠. 자, 올라가. 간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얘네들은 보드카 많이 먹잖아요. 자, 이동합니다. 자, 시간대까지 가르쳐드려야 되니까.
오래 사셨네. 그때 당시면 오래 사셨.
하는 거죠. 요 놈이 땅바닥에 박히면 줄기로 바뀝니다. 나중에 기회 되시면 하와이 놀러 가면 나무 한 그루가 쫙 여러 나무로 만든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종류가 되게 반얀나무는 종류가 많이 있는데 얘는 Chinese 반얀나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놈이 땅에 박히면 줄기로 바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타잔이 타고 다녔던 게 이거야. 아 하면서 꼭대기에서 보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아시겠죠?
아직 안 들어졌잖아.